어젯밤 뉴욕 증시는 그야말로 화려한 부활을 알리며 마감했습니다. 시장을 짓누르던 공포지수 브이아이엑스가 하루 만에 십 점 팔이 퍼센트나 급락하며 안정을 되찾았고 주요 지수는 일제히 상승 불기둥을 쏘아 올렸습니다. 다우존스 지수는 일 점 영팔 퍼센트, S&P 오백 지수는 영 점 구팔 퍼센트 상승하며 견고한 흐름을 보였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역시 영 점 팔팔 퍼센트 오르며 상승 대열에 합류했습니다. 오늘 시장을 뒤흔든 건 단연 금리 인하라는 강력한 키워드였습니다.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금리를 조정할 여력이 있다고 언급하자마자 시장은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을 기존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며 환호했습니다. 이러한 기대감에 가장 크게 반응한 건 바로 중소형주였습니다. 러셀 이천 지수가 무려 삼 점 영일 퍼센트나 폭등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이는 고금리에 억눌려 있던 알짜 중소기업들에게 드디어 숨통이 트일 것이라는 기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. 반도체 지수 또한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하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. 다만 최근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큰 폭으로 하락하고 시장 일각에서 에이아이 거품론이 제기되고 있어 상승폭은 다른 지수에 비해 다소 제한적이었습니다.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엔비디아의 칩 판매 규제 완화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은 향후 기술주에 긍정적인 재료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국내 투자자분들이 가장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바로 환율입니다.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칠십 점 영팔 원으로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하며 진정세를 보였습니다. 금리 인하 기대로 달러의 힘이 빠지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어 다음 주 국내 증시에서 외국인 수급이 개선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시장은 경기 침체 우려보다는 금리 인하라는 유동성 호재를 선택했습니다. 미국발 훈풍과 환율 안정이 한국 증시의 반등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기대되는 시점입니다. 내일의 투자 시그널이 궁금하시다면 TIS 구독과 함께 하십시오.